안녕하세요. 초보를 위한 기초회계 경리 실무 한아란입니다. 이번에는 분개 파헤치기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번에 이어서 매출과 관련된 분개를 해볼게요. 일월 이십오일 상품 열 개를 팔고 대금은 부가세 포함 십일만 원을 현금으로 받고 현금 영수증을 발행했다. 주로 도소매업에서 발생하는 이 거래의 분개는 어떻게 할까요? 전표 날짜는 현금 영수증 발행 날짜인 일월 이십오일로 하고요. 현금을 받아 자산이 늘었으니 차변에는 현금 계정 과목, 상품 열 개 매출 대금과 같이 자세히 적요해 적고요. 그 금액은 십일만 원이죠. 일반 개인 소비자에게 팔았다고 가정하면 계정 과목은 수익 계정인 상품 매출이 오고요. 거래처는 기타 혹은 넣지 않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부가세를 제외한 공급가에 십만 원만큼 대변해 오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부가세 예수금을 대변에 만 원만큼 오면 됩니다. 그럼 차변의 합이 십일만 원, 대변의 합이 십일만 원으로 서로 같죠. 다음 일월 이십칠일 용역 서비스를 일반 개인에게 제공하고 부가세 포함 이십이만 원을 신한카드로 결제받았다. 카드로 결제를 받았다면 카드사에서 입금이 될 텐데요. 바로 돈을 안 주고 며칠 후에 주기 때문에 아직 들어오지 않은 돈, 미수금 계정 과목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차변에 미수금, 그리고 신한카드로 결제받아서 신한카드사에서 돈이 들어올 테니 거래처는 신한카드사입니다. 용역 서비스 매출 대금, 카드 결제, 이와 같이 자세히 적요를 적고요. 그 금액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다음 대변에 매출 계정인 용역 매출이 옵니다. 그리고 특정 거래처가 아닌 일반 개인에게 팔았다면 따로 거래처 설정을 안 해도 되고요. 적요를 적고 대변의 공급가액만큼 이십만 원이 오면 됩니다. 부가세는 대변의 부가세 예수금으로 이만 원이 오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월 삼십일 제품 천 개를 해외 A 거래처에 수출했다. 같은 날로 인보이스를 발행하고 그 대금은 이만 달러로 아직 입금되지 않았다. 일월 삼십일자의 기준 환율은 천백 원이다.
인보이스 발행일자인 일월 삼십일자로 전표를 발행하면 되고요. 해외 거래처에 수출하고 돈을 받지 않았으니까 먼저 차변에 외상매출금이 오면 됩니다. 거래처에는 수출하는 해외 거래처를 적고요. 적요에는 자세하게 제품 천 개 해외 수출, 판매 대금이 달러로 책정되었으니 달러 금액과 환율까지 표기해 줍니다. 그럼 이 달러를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해서 그 금액으로 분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변에 이만 달러, 환율 천백 원으로 한화 이천이백만 원이 옵니다. 그리고 수익 계정인 제품 매출이 대변에 오면 되겠죠? 그 금액은 이천이백만 원으로 같습니다. 해외에 수출하는 것은 영세율 매출로서 부가세가 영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부가세를 분개할 필요는 없죠. 다만 이때 증빙으로 인보이스, 비엘, 신용장, 수출 필증과 같은 서류를 보관해 두어야 하고 부가세 신고 때 수출한 것도 신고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매출에 관련된 분개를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